안녕하세요. 영종도 섬돌이입니다. 오늘은 성공과 행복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누구나 성공하고 싶고 행복해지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많은 시간을 들여 노력하고 준비를 하지요. 공부를 하고 스펙을 쌓고 인간관계를 다듬고 그리고 매일매일 조금이라도 더 나아지기 위해 애를 씁니다. 하지만 어느 날 문득 자신에게 이런 질문을 던지게 되지요. 나는 왜 아직 그토록 내가 원하던 삶을 살지 못하고 있는 걸까? 이만큼 했으면 뭔가 이뤘어야 하는 건 아닌가? 그러나 현실은 조금 다른 듯합니다. 노력하고 준비하는 것만으로 각자가 바라는 성공과 행복이 바로 주어지는 건 아니기 때문입니다. 노력과 준비의 결과는 단지 선택의 폭이 넓어지고 기회의 문이 더 많이 열릴 뿐입니다. 그래서 그 문을 열고 들어가는 건 전혀 다른 차원의 이야기라 생각이 됩니다. 저도 인생을 되돌아보니 그때마다 진짜 필요했던 것은 노력과 준비와는 별개로 바로 지혜로운 선택과 그리고 적절한 타이밍을 붙잡는 감각, 이 두 가지가 무엇보다 중요했음을 알게 되었지요. 그런데 이 두 가지는 특이하게도 스스로 터득하기가 쉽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이런 멘토가 필요합니다. 인생을 먼저 살아본 사람, 실패도 해보고 돌아가도 보고 때로는 무모하게 질러봤던 사람, 그들의 이야기는 우리가 하지 않아도 될 시행착오를 줄여주고 때론 인생의 결정적인 순간에 이 길이 맞아 라는 믿음을 심어주는 길잡이 역할을 하지요. 그 다음엔 결단의 용기입니다. 두렵고 망설여질수록, 남들이 뭐라고 하면 할수록 내 안의 목소리를 믿고 한 발 한 발 내딛는 그 결단의 용기 말입니다. 왜냐하면 결국 선택하고 행동하는 건 나 자신의 몫이기 때문이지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주변의 모든 자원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지혜일 겁니다. 좋은 사람, 좋은 책, 좋은 기술, 그리고 시대의 흐름까지도. 그건 누군가에게 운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실은 관심과 관찰력에서 비롯된 철저한 준비의 결과일지도 모릅니다. 삶은 아주 복잡한 조합이자 예술이라 생각됩니다. 노력, 준비, 지혜, 타이밍, 용기, 그리고 사람. 이 모든 게 모여야 비로소 나만의 행복한 성공 혹은 성공한 행복이 완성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모두는 그 여정을 걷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하고 있는 그 준비가 어쩌면 내 인생의 결정적인 기회를 위한 걸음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조급해하지 말고 흐름을 믿고 좋은 사람들과 이야기하며 오늘의 선택을 지혜롭게 해보면 어떨까요? 지금까지 영종도 섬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